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쇼핑 랭킹입니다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리고자 이천이십삼 년 가장 많이 판매된 인기 있는 제품들을 분석해서 다섯 가지로 일 분 이내에 추천해드립니다. 순위 선정 기준은 판매량, 리뷰 개수, 구매 평점 등입니다. 구매 정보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. 삼 위 이내의 제품들은 호불호에 따라서 무엇을 구매하시더라도 모두 가성비가 좋고 인기 있는 제품들입니다. 이 영상으로 좋은 제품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구매 정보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